들어가자! 자, 새로 나온 거 보겠습니다. Runaway 이거 뭐야? 아, 이건 또! 야, 이거 안 살 수 있어, 이거? 어? 크리스마스 트리 연막이 나왔는데, 여러분들? 진짜예요, 이거? 사나 구경. 구경 좀 해보자, 구경 좀. 뭐가 바뀌었나 보자. 우와! 이거 뭐야? 여기 좀 지형이 좀 달라졌다, 이거? 뭐가 달라진 거지? 여기도 좀 달라진 것 같고. 이 언덕 지형들이 조금 조금씩 바뀐 것 같은데? 목나이가 조금 바뀌었나 본데, 이게? 이건 뭐야? 여기 무슨 돌 같은 게 생겼네, 여기는? 그리고 뭐 딱히 바뀐 게 없는 것 같은데요? 기본적인 지형은 똑같은데? 카오 옆에 산, 여기? 아, 그렇네. 여기 지형 바뀌었네. 여기 지형 좀 바뀌었네. 여기가. 이게 여기 전체가 여기가 바뀌었네. 여기가 이렇게 바뀌었네. 이렇게가 생겼네. 여기가 추가적으로. 그러니까 배 타고 다른 데로 넘어갈 수 있게 만들어준 것 같은데? 사이즈가? 이런 해변가처럼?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맵이 좀 밝아졌네요. 뭔가 좀 클린해졌더랄까? 어? 여기 원래 이렇게 안 생겼잖아. 여기 중간중간에 엄폐물이 이렇게 생겼는데요? 살짝 이렇게 좀 누워가지고 이제 하자 누울 수 있는 이런 자리들이 바뀌었는데? 완전 노엄폐인 지형에 조금씩 지형을 넣어줬네. 그리고 바뀐 지형이 여기. 여기가 이제 뭔가 이제 탁자에 앉아가지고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놨네요. 여기 돌 같은 것도 생겼고, 여기도 돌. 그러니까 여기 카오라인 여기 왼쪽이 살짝 능선 지형에서 이제 파밍할 수 있는 지역으로 바뀌었네요. 여기가. 목나에 바뀐 것 좀 보자. 아니 잠깐만, 더 황량해졌는데? 이거 뭐야 이게? 중간중간에 숨을 수 있는 자리를 아예 없애버렸는데 여기는? 파밍을 못하게 해놨는데? 왜 이렇게 해놨지? 땅을 다 그냥 다 갈아버렸는데? 아, 아니네. 아, 목나이가 바뀐 게 아니라 목나이 여기는 그대로 이게 있는데 파밍할 수가 있는데 여기가 아니라 여기 옆에 있는 나무들을 다 쳐냈네. 나무를 좀 잘랐네. 나머지는 뭐 딱히 바뀐 건 안 보이는. 어, 여기 바뀌었다. 여기 능선 님들아. 원래 여기 라카이가 원래 라카이를 먹으면 여기 능선 위에 꼭대기를 먹은 다음에 여기서 존버하면서 위에서 때리는 각이잖아 여기가. 딱 이쪽 각에서 존버해가지고 여기서 탕탕 쏘는 각인데 이게 지금 위에 있는 산 존버를 못하게 위에 꼭대기를 밀어버리고 이쪽 라인 이렇게 만들어놨네. 그러니까 여기서 때리더라도 반대편 각에서 여기를 양각을 잡을 수 있게 만들어놨는데 여기를. 그러니까 좀 더 산 꼭대기들을 좀 불리하게 만들어놨어. 이 밸런스가 산 꼭대기가 되게 유리하다고 판단했나봐. 여기 같은 경우에도 cave 올라가기 전에 이쪽 라인을 먹어주면서 이제 여기서 존버하거나 여기서 보는 그런 각들이었는데 여기를 좀 깎아주면서 이제 꼭대기 자리들을 쓸 수 없게 존버를 못하게 여기 라인들을 꼭대기들 다 막아놨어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그렇고 여기 이 아래 캠프 찰리 왼쪽에도 여기를 다 깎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지금. 지형 중간중간 분들을 이렇게 파내가지고 엄폐물들을 따로따로 잡아야 되게. 그러니까 다른 각에서 다 맞을 수 있는 각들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이게. 일부러 이렇게 한 것 같아. 여기 지금 파져 있는 그 색깔이 다른 곳들이 다 그런 곳들인 것 같아요. 지금 파놓은 게. 루인도 좀 바뀌었다고? Ruins? 그래 한번 볼까? 뭐가 바뀌었지? 이건가 설마? 이거 원래 없었나? 이걸 세워준 것 같은데? 민자였는데 이거 중간중간에 여기 지금 이 돌 벽들 요걸 세워준 것 같은데 요거 요런 것도 있고. 그래 집이 부서진다고 하는데 북캠도 부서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집을 한번 부숴보자 집을.
오! 오! 오, 이렇게? What the fuck? 오! 와우! 야, 점착도 좋은데? 아니, 점착 되게 좋은데요? 잠깐만, 이거 Y자 난리 날 것 같은데, 여러분들? What the fuck? 아니, 레전드인데, 님들아? 개잘 만들었는데? 판자도 부서지네, 이렇게. 나무 상자도 부서지나, 이거? What the fuck? 문도? 잠깐만, 차도 설마? 차는 아니겠지? 아, 차는 아니야, 차는 아니야. 예? 잠깐만요. 철조망? <laughs> 와! 얘는! 아, 이건 안 되고, 이건 안 되고. 어? 계단은 한 번에 안 부서지네. 계단은 남아있는데? 계단은 남아있어. 건물 1층을 터트리면 2층 어떻게 되냐고요? 한번 볼까? 여기도 이제 그러면 각 꼭지점들을 터트리겠습니다. 건물이 없는디요? 어? 나무 상자 부쉈더니 구덩이 생긴다고? 어? 그렇네? 나무 상자 부서진 곳에 구덩이 생겼네, 여기? 야, 씨! 야, 잠깐만! 론도가 됐는데요, 갑자기? 아, 여긴 안 되네? 이 땅은 안 되네? 아, 흙바닥만 되네. 흙바닥만. 어? 뭐야, 이거? 아, 여기 바뀌었네, 여기가. 바나나로 바뀌었네, 여기가. 아, 여기가 너무 근데 어렵긴 했어. 그러니까 여기가 너무 뻥 뚫려 있어가지고 저기 언덕 라인이 너무 유리했었어. 그러니까 저 언덕을 잡을 수 있는 각들을 많이 만들어놨어야 되는데 그나마 이제 좀 버틸 수 있는 이것도 이걸 만들어준 것 같은데요? 자, 일단 그건 그렇고 사녹 집이 바뀌었네요, 여러분들. 건물에 부서지게 바뀌어놨네, 애초에. 예? 아니 뭐 존버하고 있어, 예를 들어서. 그럼 바로 그냥 판처 그냥 퓨!
이렇게 하고 이제 진입하는 거 아니야. 일반 수류탄 얼마나 튀기나 보자고? 오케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느낌이지. 이제 들어갈 때 착 던져서, 예? 나머지 기둥을 다 부수면 어떻게 되냐고요? 어? 아, 이거 나무 네모 이거는 무조건 있네. 이게 이거는 안 부서지네. 여기는. 아래 던져가지고 한번 던져해보자고. 오케이. 아래가 뚫리긴 뚫리는구나. 터지네.
와, 스쿼드 파티에서 한 명 판처 들게 하고 한 명이 벽 부수고 나머지 세 명이 집중 사격하면 존버 끝이네.
그러니까 아니 이거 스쿼드 할 때 이거 완전 재밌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파라다이스 한번 보자. 파라다이스. 오케이, 한번 보자. 파라다이스. 착. 무너진다. 파라다이스도. 기둥을 다 부수면 위가 우르르 무너지나 설마? 공중에 떠있네 이거. 에이, 무게하중까지는 안 돼있네. 에이, 아쉽다. 와! 와! 모든 기둥을 다 부셔야 부서지는 것 같은데? 하나라도 기둥이 남으면 안 되는 거네. 다 부셔야 되는 거네. 근데 실제로 게임을 하면 점착을 이렇게 많이 먹지 않잖아. 연료통 한번 해보자고. 연료통? 연료통은 안 되는데? 어? 박격포! 오! 잠깐만, 이러면은 박격포로 집을 어택한 다음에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박격포? 박격포 엄청 좋을 것 같은데 사녹에서도? 와, 근데 진짜 재밌는데 여러분들? 패치 제대로 했는데? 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들. 유로님 감사합니다. 개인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